안녕하세요. 우리 사회의 중요한 이슈를 먼저 살펴보고 전해드리는 먼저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미국 백악관에서 한 장의 외교 서한이 발송됐습니다. 그 서한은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이름으로 작성되어 전 세계 십여 개 주요 교역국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내용은 단순했지만 그 충격파는 거대했습니다. 이른바 관세 서한이라 불리는 이 문서는 단순한 외교적 경고를 넘어 세계 통상 질서를 다시 짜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서한을 통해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미국은 더 이상 공정하지 않은 무역 구조를 용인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의 노동자, 우리의 산업 그리고 우리의 국가 안보를 보호하기 위해 삼 개월 이내에 강력한 관세 정책을 시행할 것이다. 이는 곧 글로벌 경제 전반에 걸쳐 커다란 파장을 예고한 메시지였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서한이 칠월 팔일 새벽 도착 예정이라는 전망입니다. 그럼 어떤 서한의 내용이길래 전 세계가 긴장하는 것일까요? 트럼프의 서한은 길지 않았습니다. 에이사 한 장 분량의 간단한 문서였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트럼프 행정부가 구상하는 무역 정책의 방향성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서한의 핵심은 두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첫째, 미국은 이제 공정하지 않은 무역 조건을 그대로 두지 않겠다는 것. 둘째, 이를 해결하기 위해 미국은 삼 개월 이내에 전면적이고 광범위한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것. 이러한 조치는 단순한 수치를 넘어서 국가 간 무역의 기본 질서에 중대한 균열을 가져올 수 있는 파급력을 지녔습니다. 서한에는 구체적인 품목이나 세율은 언급되지 않았지만 과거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방향을 감안할 때 적용 대상은 광범위하고 세율도 상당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과거의 예를 보면 과거 이천십팔 년 트럼프 행정부 시절 중국산 제품에 부과한 관세는 최대 이십오 퍼센트에 이르렀습니다. 당시 철강, 알루미늄, 반도체, 농산물 등 다양한 품목이 대상이 되었고 이번에도 비슷한 수준의 조치가 예상됩니다. 게다가 삼 개월 이내라는 표현은 협상의 여지를 남겨두면서도 상대국들에게 사실상 시간을 제한한 경고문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트럼프는 왜 다시 관세 전쟁을 시작하려 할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천십육 년 대선부터 일관되게 미국 우선주의를 외쳤습니다. 그는 글로벌화와 자유무역이 미국의 제조업 기반을 무너뜨리고 일자리를 빼앗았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의 시각에서 중국, 독일, 한국, 일본 등 수출 강국들은 미국 시장에 의존해 성장하면서도 자국 시장은 철저히 보호하고 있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미국은 무역 적자에 허덕이게 되었고 미국 중산층과 노동자는 피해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를 불공정한 교역의 결과라고 말하며 자국 산업을 되살리기 위해 관세라는 도구를 다시 꺼내든 것입니다. 이번 서한은 그런 트럼프식 보호무역주의의 공식적인 재개 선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그는 이번 조치를 통해 외교적 효과도 노리고 있습니다. 상대국들에게 강한 메시지를 던지고 협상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려는 전략입니다. 강한 대통령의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한 계산도 깔려 있습니다. 트럼프의 정치적 의도는 무엇일까요?
일각에서는 내부 결속을 다짐과 동시에 외부 압박하는 이중전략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이번 조치는 경제 정책인 동시에 정치 전략인 것이죠. 트럼프는 자국 내 불만을 외부로 돌리는 데 익숙합니다. 관세 정책은 단순하지만 선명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미국이 손해를 보고 있다. 나는 그걸 되돌릴 것이다. 이런 구도는 국가를 지키는 지도자로 비춰지기 쉽습니다. 또한 삼 개월 유예는 상대국 정부들로 하여금 협상 테이블로 나오게 만드는 장치입니다. 미국과 협상을 통해 면제나 조건부 합의를 도출하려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도 큽니다. 즉, 트럼프는 관세를 협상 카드로 활용하면서 자국 산업을 보호하고 동시에 외교적으로도 우위를 점하려는 이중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쯤에서 우리 대한민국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경제는 미국 시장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높은 구조입니다. 자동차, 반도체, 배터리, 철강 등 주요 산업 대부분이 미국 수출 비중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번 관세 조치는 한국 산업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먼저 자동차 부문을 보겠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차는 미국 시장에서의 판매 비중이 매우 큽니다. 전기차 수출 역시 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 시장에서의 경쟁력 약화는 전체 수익 구조에 심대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산업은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이후 미국 내 생산 요건이 강화된 상황입니다. 여기에 추가적인 관세까지 부과된다면 한국 기업들은 현지 공장 증설, 기술 이전, 공급망 재구축 등 막대한 추가 비용을 감수해야 할 수 있습니다. 반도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미국 시장과 고객사를 상대로 긴밀한 협력을 유지하고 있지만 관세가 부과되면 미국 내 생산 확대 요구가 더욱 거세질 수 있습니다. 이는 기업의 전략적 판단을 압박하는 요인이 될 것입니다. 중소협력업체들은 더 큰 위협에 직면합니다. 부품 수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은 관세 부담을 그대로 감수해야 하고 이는 곧 경영 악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환율 불안정, 외국인 자금의 이탈, 주식시장 불안 등 금융시장의 연쇄 반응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한국은 관세 조치로 인한 직간접 피해가 광범위하고 구조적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세계 각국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요약하면 동맹도 경쟁국도 불편하다라는 게 전문가의 의견입니다. 이번 관세 서한은 중국뿐 아니라 유럽연합, 일본, 캐나다, 호주, 멕시코 등 미국의 주요 동맹국들에게도 전달되었습니다. 이들은 트럼프의 일방적 조치에 노골적으로 불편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유는 더블유티오 제소를 포함해 대응책을 준비 중이며 유럽 기업들은 미국 내 생산 비중 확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도요타, 혼다 등은 추가적인 미국 내 투자를 검토하고 있으며 일본 정부는 외교적 채널을 통해 상황을 진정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정면 충돌을 피하면서도 내수 강화, 위안화 안정, 기술 자립 등을 통해 장기 대응에 나서는 모습입니다. 신흥국들도 자국 시장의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무역 다변화, 동맹 확대, 환율 정책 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관세 서한은 미국과 전 세계 간 통상 질서를 다시 짜는 신호탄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의 구조적 변화가 예상됩니다.
트럼프의 관세 서한은 단지 한 국가의 무역 정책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계 경제 구조의 근본적인 전환을 의미합니다. 첫째, 탈세계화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가속화된 공급망 재편이 이번 조치로 더욱 심화될 것입니다. 기업들은 생산 거점을 분산시키고 특정 지역 의존도를 낮추려 할 것입니다. 둘째, 물가 상승 압력입니다. 관세는 곧 제품 가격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이는 글로벌 인플레이션을 다시 자극할 수 있으며 금리, 환율, 실질 구매력 등 다양한 지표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다자주의의 약화입니다. 더블유티오는 기존의 역할을 점점 상실해가고 있으며 양자 협상이 새로운 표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넷째, 산업 지형이 바뀌고 있습니다. 반도체, 배터리, 에이아이 등 전략 산업을 중심으로 동맹 중심 공급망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한국, 일본, 대만 등의 기술 강국들은 미국과의 협력 아래 안보 기반 공급망의 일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섯째, 경제의 지정학화입니다. 국가 안보가 경제정책의 최우선 기준이 되고 있으며 이제는 무역도 안보의 도구로 쓰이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세계 각국으로 보낸 서한은 단지 무역 마찰의 서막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경제 질서의 초입입니다. 국가들은 선택해야 합니다. 미국의 질서에 편입해 안정된 접근을 취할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협력의 틀을 만들어 다자주의를 지켜낼 것인지. 관세 서한은 단순한 종이 한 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계 경제의 향방을 좌우하는 질문지이며 지금 우리는 그 질문지 앞에 서 있습니다. 이제는 선택해야 할 차례입니다. 대한민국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 선택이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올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먼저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